<laughs> 아, 이러, 아니, 이러고 홍대 어떻게 가냐고. 나 진짜 모르겠. 아니, 미쳐버려. 미쳐버려. 아니. 오늘 검정머리가 보이네. 어쩔 수 없지. 진짜 내 인생 최대 위기다. 진심. 진짜 최악이야. 진짜 최악이야. <laughs> 근데 앞머리가 어디까지야? 앞머리, 오, 앞머리가 짧아? 애가? 길어? 지금 정도면 적당한가? 와, 앞머리 있어본 게 너무 오래전이어가지고. 근데 그렇게 잼민이 같진 않지 않아요? 아신이 어서오세요. 그렇게 막 잼민이 같진 않죠? 그쵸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십오 년 어려졌다고요? 그럼 안 되잖아. 그럼 안 되는데. 아니, 잼민이 아니잖아. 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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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껄껄껄. <clears throat> 이러고 어떻게 다녀? 난 못 다녀. 난 이러고 다닐 수 없어. 전 못 다녀요. 이러고 어떻게 다녀요? 내년 어린이날 입고 오라고? 아, 이거 벗고 싶은데. 팔이 안 나와. 아, 팔이 안 닿아. 빨리 벗어버려.
スパイミッション。ワクワクワクワク。
저렇게 초록 색깔!
いらっしゃいませ。ここアーニャの部屋。ここがキッチン。どんなキッチン。アーニャ偉い。アーニャにぴったり。この店すっごいお気に入り。母の存在肯定し。アーニャ母。